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6월 16일 현재 강원도 춘천시에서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탑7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8X타입 평균 매매 가격으로 순위 선정했습니다. 단지는 300세대 이상 단지이면서 25년도 3건 이상 매매가 있는 단지를 선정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6월 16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7위 알아보겠습니다. 7위는 춘천시 소양로 2가 소양로 현대아파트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4건 거래 이뤄주면서 평균 1억 7,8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1억 8,500 대비보다는 3.9%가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년도에는 22건 거래 이뤄주면서 1억 5천대, 21년도에는 16건 거래 이뤄주면서 1억 7천대를 보였으며 22년도 11건 거래 이뤄주면서 1억 8천대로 2년 연속해서 상승하면서 22년도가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23년도 1억 8,200대로 하락으로 돌아섰는데 24년도 상승으로 반전했지만 25년도 또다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7개 동 635세대이며 최고 15층까지 있습니다. 1998년도 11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0.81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6위 알아보겠습니다. 6위는 춘천시 퇴계동의 한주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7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1억 7,600대를 보였습니다. 24년도 1억 8천 대비 2.52%가 상승을 했습니다. 20년도에는 16건 거래 이루면서 1억 3천대, 21년도에는 14건 거래 이루면서 1억 6천대, 22년도에는 13건 거래 이루면서 1억 7,200만 원대로 20년도 이후에 2년 연속해서 상승했는데 23년도에 하락으로 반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 또다시 상승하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25년도에는 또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7개 동 554세대이며 최고 15층까지 있습니다. 1993년도 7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0.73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5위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춘천시 후평동의 극동아파트가 되겠습니다. 25년도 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억 7,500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24년도 1억 6,600 대비보다 5.11%가 상승을 했습니다. 20년도에는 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4,700대, 21년도에는 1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4,500대로 20년도 대비 21년도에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22년도에 1억 5천대, 23년도 1억 6,200대를 보이면서 21년도 이후에 4년 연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5개 동 460세대이며 최고 18층까지 있습니다. 1997년도 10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0.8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4위 알아보겠습니다. 4위는 춘천시 석사동의 석사극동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억 6,430만원대를 보였습니다. 24년도 1억 6,420만원 대비 0.03%가 상승을 했습니다. 20년도에는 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4,100만원대를 보였는데 21년도 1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4천대로 오히려 21년도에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25년도에는 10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5,900대로 상승 반전했는데 23년도 또다시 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5,800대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4년도, 25년도 2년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3개 동 348세대이며 최고 15층까지 있습니다. 1992년도 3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3위 알아보겠습니다. 3위는 춘천시 후평동의 후평현대 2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억 5,700대를 보였습니다. 24년도 1억 6,600 대비보다 5.56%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년도에는 9건 거래 이루면서 1억 4,300대, 21년도에는 16건 거래 이루면서 1억 5,300대, 22년도에는 13건 거래 이루면서 1억 6,600대를 보였는데 23년도에 7건 거래 이루면서 1억 6,700대로 20년도 이후에 3년 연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졌다가 또다시 2년 연속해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4개 동 433세대이며 최고 15층까지 있습니다. 1990년도 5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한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2위 알아보겠습니다. 2위는 춘천시 후평동의 한신아파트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5,500대를 보이면서 24년도 1억 5,400대 비보다 0.51%가 상승을 했습니다. 20년도에는 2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1,900대, 21년도에는 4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2,900대를 보였으며 22년도에는 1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4,100만원대, 23년도에는 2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4,500대를 보이면서 20년도 이후에 5년 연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5개 동 560세대이며 최고 15층까지 있습니다. 1991년도 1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0.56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1위 알아보겠습니다. 1위는 춘천시 후평동의 현대 1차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5,200대를 보이면서 24년도 1억 6,600대보다 8.21% 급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년도에는 1억 3,500대, 21년도에는 1억 4,700대, 22년도에는 1억 5,400대를 보였고 23년도에는 1억 5,600대를 보이면서 20년도 이후에 4년 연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25년도 하락으로 반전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3개 동 343세대이며 최고 15층까지 있습니다. 1988년도 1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2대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